아니, 이 남자 왜 목만. 그렇습니다. 이 남자는 오늘 지렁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럼 이제 지렁이가 되었으니 지렁이의 삶을 살아봐야겠군요. 어허, 이거. 땅에 떨어진 큐브를 먹으면 큐브에 적혀있는 숫자만큼 몸집이 커지는군요. 그럼 이렇게 큐브를 먹어 몸을 키우는 게 지렁이의 삶인 것 같으니 최대한 많이 큐브를 먹어 대왕 지렁이가 되어야겠군요. 그렇게 대왕 지렁이가 되겠다는 목표가 생긴 남자는 땅에 떨어져 있는 큐브를 열심히 먹었고 그제야 지금까지 눈치채지는 못했는데 이 순위와 숫자 보아하니 샬롯이라는 놈이 지금 이곳의 대왕 지렁이인 것 같습니다. 그럼 대왕 지렁이가 되기 위해서는 결국 저놈을 꺾어야 한다는 얘기고 꺾으려면 저 정도로 강한 지렁이가 돼야겠군요. 그럼 이제 상대할 적도 알았으니 큐브가 모여있는 곳으로 가서 몸집을 키우도록 하죠. 아무 생각 없이 큐브를 먹다 보니 어느덧 3등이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1등과는 차이가 크게 나는군요. 일단은 계속 이렇게 구석에서 몸집을 키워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뭐죠? 지금까지는 숫자가 적혀있는 큐브밖에 없었는데 물음표라니, 생긴 걸 보면 랜덤 큐브인 것 같은데 그런데 과연 무슨 랜덤일지, 아이템일까요? 아니면 랜덤 숫자? 남자는 궁금하기에 바로 랜덤 큐브를 먹었습니다. 256. 이거 랜덤 숫자가 나오는 큐브였군요. 아이템이 아닌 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제 랜덤 큐브도 먹었겠다. 더 빠르게 몸집을 키워야겠군요. 이 파란색은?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아이템이었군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이 지렁이 세상에 대해서도 전부 알았으니 이 남자가 이곳에 제패할 대왕 지렁이가 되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군요. 이제 드디어 1000. 이제는 정말 대왕 지렁이도 한 걸음 앞. 저놈 다가오는 낌새가. 아니 그것보다 왜 저렇게 빨리. 이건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 남자는 직감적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꼬리가. 이런, 죽어버렸습니다. 아니 잡아먹혔다고 해야 맞는 말이겠군요. 분명 이 남자는 대왕 지렁이가 될 남자였는데 이거 이대로 환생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남자는 그렇게 자신을 잡아먹은 지렁이에게 복수하기 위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거 시작부터 랜덤 박스라니. 이번 지생 운이 좋습니다. 복수가 손쉬울 것 같군요. 4, 고작 사라니. 이거 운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그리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요행을 바라지 말고 숨어서 빠르게 큐브를 먹어서 커져야. 아니 이렇게 떨어진 큐브를 먹는 것도 좋지만 예, 이번 지생은 떨어진 큐브를 무지성으로 먹기보다는 다른 지렁이들을 잡아먹어서 더 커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어느 정도 몸집을 키워야 하니 빠르게 큐브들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커진 것 같은데. 어허라, 저 지렁이놈 크기가 이 남자와 비슷한데. 그렇다는 건 저놈을 잡아먹으면 이 남자의 몸집이 2배가 된다는 거고. 남자는 그렇게 앞에 보이는 지렁이놈을 첫 번째 사냥감으로 정했습니다. 그럼 이제 사냥감도 정했으니 그럼 첫 번째 사냥 시작입니다. 사냥감의 뒤를 잡아 빠르게 꼬리부터 잡아먹어야겠군요. 좋습니다. 이제 노란색만. 아니? 남자는 그렇게 지렁이의 삶을 포기했습니다.